어제 금가격과 은가격이 안전자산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무려 십일 퍼센트와 삼십일 퍼센트 넘게 폭락했습니다. 최근 너무 많이 올라서 다들 관심이 많으셨을 텐데요. 그런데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어제 금과 은이 급락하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내렸어요. 야간에 미국 증시도 하락했고요. 이렇게 귀금속 시장이 과열됐다가 수익 실현을 했다면 그 자금이 증시나 코인 시장으로 퍼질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문제는 은이었습니다. 은 차트 좀 보세요. 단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의 가치가 사라졌습니다. 분석가들은 천구백팔십 년 헌트 형제 사태 이후 최악의 낙폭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 얘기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드리는지 궁금하실 수 있겠네요. 사실 이게 엑스알피 가격과 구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포트폴리오 마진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헤지펀드나 전문 트레이더들이 자주 사용하는 계정입니다. 이 구조에서는 엑스알피와 금, 은, 주식 같은 다양한 자산을 하나의 담보풀로 묶어서 레버리지를 사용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암호화폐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교차 마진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한 계좌에 여러 자산을 넣어두고 그걸 담보로 포지션을 잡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이런 방식이 이번에 은처럼 특정 자산이 갑자기 급락하면 다른 자산까지 모두 마진콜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이죠. 예를 들면 코인 선물은 대부분 비슷하게 움직이지만 특별하게 많이 빠지는 게 있긴 하죠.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와 함께 최근에 많이 빠진 플로우라는 종목의 롱 포지션을 다섯 배 레버리지로 잡았는데 어제 급락할 때 플로우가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 빠졌다고 하면 마진콜 위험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이때 플로우의 증거금을 해결하지 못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까지 모두 마이너스인 상태로 청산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교차 마진이에요. 어제 은도 마찬가지였죠. 마진콜이 오면 어쨌든 현금을 마련해야 되니까 가장 먼저 손대는 게 뭘까요? 바로 유동성이 높은 암호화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같은 자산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해서 이걸 살리려고 이걸 팔아서 이걸 메꿨단 얘기예요. 실제로 어제 하루 사이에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백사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조 사천억 원 규모의 청산이 발생했습니다. 이건 구조적으로 맞물린 결과라고 봅니다. 과거에도 이런 일이 가끔씩 발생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천구백팔십 년 헌트 형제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당시 미국의 코멕스 거래소가 레버리지를 제한하면서 마진콜을 못 견딘 헌트 형제가 무너졌고요. 은가격은 오십 달러에서 오 달러로 약 구십 퍼센트 폭락했죠. 그리고 이걸 회복하는 데는 무려 사십오 년이 걸렸어요. 이번 사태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과거에는 귀금속에만 한정됐던 충격이 이제는 엑스알피 같은 디지털 자산까지 확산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주말엔 귀금속 거래 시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에 은가격이 칠십오에서 팔십 달러 지지선을 지켜내는지 이게 일 차 관건입니다. 만약 칠십오 달러가 깨진다면 주말 사이에 누적된 마진콜이 월요일 아침 엑스알피 시장에서 이 차 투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칠십오 달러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강제 청산이 마무리됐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때를 진입 타이밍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더 중요한 얘기 전해드리기 전에 이 시간 엑스알피 추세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은 여전히 매도 신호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제 금과 은이 청산되고 매파적인 연준 의장이 지명됐다는 소식에 엑스알피도 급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매도 신호 나온 지가 벌써 십육 일째인데요. 그동안 눈에 띄는 반등만도 하나, 둘, 세 번 있었잖아요. 그게 모두 무산됐어요. 이거 얼마나 강력한 신호입니까? 엑스알피 굉장히 좋은 코인이에요. 하지만 거시경제 여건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좋을 때를 골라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바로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이 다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저와 우리 소통방 회원님들은 지금 물량 없이 차분하게 관망 중이에요. 여기서 매수 언제 나온지 확인한 다음에 들어갈 겁니다. 자, 이럴 때는 테마 종목으로 자금 쏠림이 심해지는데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도 테마 종목으로 아주 쉽게 수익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아홉 시 삼십 분에 코박 토큰 들어가서 지금 사십이 퍼센트 수익 중인데요. 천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사백이십만 원 수익 중입니다. 나오는 시점은 소통방에서 공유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대를 이탈하면서 팔만 사천 달러 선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어젠 장중에 팔만 천백 달러 선까지 내렸었는데요. 그런데도 아직 다들 망설이는 분위기입니다. 거래량 보시면요. 매도가 아직 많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백이십이 평이 있어서 아래쪽으로 팔만 달러 이탈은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월봉에서도 십일월 저점은 지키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 물론 아무도 추세를 단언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건 누구도 알 수 없고 스스로 판단하실 필요도 없어요. 자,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미리 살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올라갈 때가 되면 얘가 다 알려주니까요. 그냥 매수하라고 알려줄 때 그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아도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니까 이 신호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편합니까? 이래야 투자든 생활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엑스알피 에이아이 시스템 이거 승률 얼마라고 써있죠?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이대로만 하시면 차트나 뉴스 시황 다 필요 없습니다. 별거 없어요. 매수하랄 때 매수하시고 매도 문자 받으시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게 끝이에요. 엑스알피만으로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씩 수익이 나는데요. 계좌에 천만 원 넣고 삼백씩 가져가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코인으로 삼십 퍼센트는 조금 작잖아요. 지금 업비트 보시면 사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올라오는 코인들이 많은데요. 다들 부자 돼서 잘 살고 싶어서 코인 하시죠? 근데 하루에 일, 이 퍼센트 오르내리는 코인만 붙잡고 언제 부자 되겠냐고요. 하지만 부자가 되려면 다른 부자들처럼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같이 묵직한 종목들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추가로 계좌를 불려줄 그 무언가가 있어야겠죠. 그래야 여러분도 인생이 좀 바뀌지 않겠습니까? 자, 요즘 시장 굉장히 어렵죠? 이거 제 빗썸 계좌입니다. 매일 천만 원에 맞춰서 다시 시작하는 데이 트레이딩 계좌로 오늘 오전에 삼백이십일만 원 벌었습니다. 오늘 일단 기준가 넘어버렸어요. 여러분들 요새 물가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제가 어제 커피 주문하려다가 깜짝 놀랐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제가 즐겨 마시는 커피인데요. 일주일 전만 해도 이게 얼마였냐면요, 이만 구천 원이었어요. 이게 지금 삼만 구천 원이에요. 만 원 올랐어요. 하지만 여러분, 하루에 딱 한두 시간만 저와 함께 하시면 돈 걱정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들 소통방에 계실 필요도 없고요. 가끔씩 문자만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자, 백만 원이면 이삼십만 원, 오백만 원이면 백에서 백오십씩 벌고요. 저처럼 천만 원 갖고 하시면 평균 이백오십, 운 좋으면 오늘처럼 삼백 이상씩도 버는데요. 그래서 제가 주문했다는 거 아닙니까? 커피. 기분 좋게 말이죠. 사람이 참 별거 아닌데 이렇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시장이 오르내리는 거 전혀 상관없고요. 움직이는 종목 귀신같이 다 들어갑니다. 지금 우리 소통방에서는 인생이 바뀌는 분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자, 말씀드렸던 코박 토큰 한번 보겠습니다. 업비트 코박 토큰 삼십 분 봉입니다. 매수 사인 여기서 나갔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까지 친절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말이죠. 아주 친절합니다. 이 봉 하나하나가 삼십 분 봉이라서 아차 하고 여기서 못 잡으셨으면 여기서 잡아도 되고 여기서 잡아도 됩니다. 여기서 잡았다면 한 시간 후에 잡았겠죠. 아무리 초보자라도 한 시간 후에는 잡을 수 있었겠죠. 자, 이만큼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천만 원이면 삼백삼십만 원이죠. 일단 끝났네요. 근데 에이아이 시스템이 주는 특혜가 있죠. 여기 불투명한 선 보입니까? 일 차 청산 절반 물량 무조건 정리해야 되는 자리. 이 이상 올라가기가 어렵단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접어주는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못 가는 건 아닙니다. 나머지 물량은 언제 정리한다? 소통방에서 제가 알려드린다. 육천구백육십육 명이 같이 갑니다. 못 먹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제가 하자는 대로 조금만 신경 쓰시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삼십삼 퍼센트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먹을 필요 없어요. 오에서 십 퍼센트만 드세요. 천만 원이면요, 오십만 원, 백만 원입니다. 아까 그 커피 사발로 드실 수 있어요. 한 달이면 천오백, 삼천이 생깁니다. 지금 알트코인 매수세 너무 좋아요. 최근에 정말 많은 분들이 소통방 오셔서 손실 다 회복하시고 빠르게 계좌를 불리고 계십니다. 더 중요한 건 이분들이 종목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누적해 가시면서 자신감을 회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회복하실 분들 그리고 간절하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서 저점에서 올라오는 이런 급등 종목들로만 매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설명에 있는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 클릭, 그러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서브채널 코인마법사 톡톡에서는 본 채널에서 시간상 다루지 못하는 내용을 여러가지 데이터 분석 방법으로 검증하면서 보다 깊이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 설명에 무지개 그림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해당 채널로 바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코인 시장 분석을 비롯해서 수익률 높은 종목 추천도 수시로 나가고 있으니까 코인마법사 톡톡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저는 월요일 아침에 가장 먼저 은현물 가격을 체크할 겁니다. 그리고 하이퍼리퀴드 같은 on-chain 거래소에서 청산 데이터도 확인해 둘 예정입니다. 만약에 청산량이 줄어든다면 그건 반대로 매수 기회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변수를 고려해야 되는데요. 바로 달러 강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케빈 워시를 미국 연준 의장으로 지명했는데요. 이 발표 직후에 최근 급락하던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갑자기 급등했습니다. 엑스알피는 달러와 역상관관계죠. 달러가 강해지면 위험자산인 엑스알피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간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틸리스 상원의원이 케빈 워시에 대한 지명을 반대하고 있다는 것은 나쁘지 않은 상황이지만 인준 과정이 길어진다는 건 불확실성을 키우는 일이 돼서 코인 시장 전반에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닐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주 금요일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표가 나오는데요. 이 지표가 약하게 나오면 연준은 금리 인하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고 달러가 약세로 전환되면서 엑스알피가 반등할 수 있습니다. 반면 지표가 강하게 나오게 되면 축기조가 유지되면서 엑스알피의 조정은 더 이어질 수 있겠죠. 정부의 장기 셧다운 가능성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하원 표결이 완료되지가 않았고 세부 협의도 해야 돼서 다음 주 일주일은 연방정부의 단기 셧다운이 진행됩니다. 작년 시월에도 사십삼 일간 셧다운이 있었고요. 당시엔 고용지표가 아예 발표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도 셧다운이 일주일 이상 이어지면 지표 발표가 지연되거나 누락될 수가 있고, 이런 공백은 시장에선 불확실성으로 작용하면서 엑스알피는 악재가 되겠죠. 자, 월요일에 꼭 체크하셔야 할 사항들입니다. 은가격 칠십오 달러 지지 여부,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를 지지하는지, 그리고 펀딩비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반등하는 시점, 하이퍼리퀴드의 청산량 변화, 그리고 의회 셧다운 진행 상황, 이 다섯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시면 큰 흐름이 보일 겁니다. 특히 은과 엑스알피의 청산이 끝나는 시점 정확히 확인해야 됩니다.
월요일에 은가격이 안정되고 엑스알피 청산도 멈췄다면 바로 그게 기회입니다. 시장이 공포에 빠졌을 때가 오히려 들어갈 타이밍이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녹화된 영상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테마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갖고 계신 종목들 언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거의 소통방에 연결돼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준비하고 녹음하는 시간 아니라면 웬만하면 답변 드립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박 토큰 상승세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저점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많이 보이는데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좋은 정보 많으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저희 소통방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수익남과 함께 부자되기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누르면 나오는 이 양식에서 맨 위쪽에 보이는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하시고 아래쪽 빈칸에 연락받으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평생 함께 하겠습니다.